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새벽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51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151장 함께 찬양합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입니다. 신약성경 48쪽에 있는 마태복음 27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의 밭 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듣고 계시며 응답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전신갑주와 예수님의 피보혈로 무장되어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이번 고난주간 날마다 기도하시고 날마다 응답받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종려 주일도 예배드렸고 오늘부터 한 주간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주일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였습니다. 월요일에 예수님은 성전을 깨끗하게 만드십니다. 화요일 예수님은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 렙돈, 가장 작은 헌금을 가장 큰 헌금으로 칭찬해 주십니다. 수요일 죄인된 한 여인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향유갑을 깨뜨려 향유를 부어 드렸습니다. 목요일 세족식과 최후의 성만찬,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예수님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십니다. 금요일 마침내 십자가에 못 박혀 운명하십니다. 토요일 예수님은 무덤과 흑암 속에 계시는 날입니다.
일요일 부활절 아침에 새벽에 우리 예수님은 약속된 대로 부활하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표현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죄 많은 나를 사랑하지 않았다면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지 않았을 것이고 우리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매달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이후로 이 땅에 사는 모든 죄인 가운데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됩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버림을 당한 모습으로 나오지만 예수님의 부활 후에 그 십자가를 통과한 모든 죄인을 우리 하나님은 영접해 주십니다. 이번 주 새벽기도의 시간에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주제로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첫 번째 가롯 유다의 불행한 죽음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12명 제자들 중에 어떤 사람이 가장 유명합니까? 물론 수제자 베드로도 유명하지만 마지막에 나오는 가롯 유다, 정말로 악한 이름으로 유명합니다. 마태복음 27장 안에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 전후에 여러 사건들이 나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빌라도 총독에게 넘겨지는 장면이 나오고 가룟 유다의 비참한 죽음이 나옵니다. 1절과 2절 제가 다시 읽어드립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아멘. 새벽에라는 단어는 정확하게 말하면 이른 아침에로 의하면 좋겠습니다. 공회의 정식 회의는 낮에 모여야 정당성을 부여받으므로 이들은 해가 떠오를 때를 기다렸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죽일 죄목을 하나도 찾지 못했습니다. 다만 불경죄만 찾았던 것입니다. 이것도 로마 총독 앞에서 예수님을 고발하기에 불충분한 죄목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예수님을 고소할 만한 다른 더 큰 정치적인 죄목을 찾기 위해 의논했을 것입니다. 새벽에 이 종교 지도자들이 기도하고 말씀 연구하기 위해서 모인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죽일까 의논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좋은 머리와 하나님이 주신 그 귀한 종교 지도자의 자리, 그 귀한 달란트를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죽일까 이런 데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일생을 사는 동안 어떻게 하면 사람을 살릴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까? 어떻게 하면 전도할 수 있을까? 의논하며 고민하며 살기를 축복합니다. 밑에 있는 본문 3절과 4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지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아멘. 가룟 유다의 때가 늦은 후회가 나옵니다. 양심의 가책을 조금이라도 덜기 위해 그 은 30 받은 돈을 도로 갖다 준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 유다의 배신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낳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악한 종교 지도자들이 대답한 것이 참 기가 찹니다. 우리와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냉혹한 결별 선언입니다. 가룟 유다와 짜고 예수님을 팔 때는 언제고 그 유다가 때늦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이렇게 돈을 가져왔을 때 무증하게 선을 긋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했고 결국 유다도 이들로부터 배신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가 어떻게 합니까? 이어지는 5절 말씀입니다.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 넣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이런 구절을 읽을 때 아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유다가 보니 종교 지도자들이 돈을 받지 않자 이 돈 알아서 하고 성소에 던져놓고 스스로 가서 자결하고 말았습니다. 사람은 이 땅에 태어나 살 때에도 잘 살아야 하며 마지막 떠날 때 죽을 때의 모습도 잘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옛 어른들은 이것을 고종명의 복이라고 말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어떤 모습으로 이 땅을 떠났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수명을 다 누리고 평안하게 죽었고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그 믿음과 복을 아들 이삭에게 물려주는 죽음을 죽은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가룟 유다의 죽음 때문에 어떤 사람이 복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 믿음의 성도 한 사람은 이 땅에 살 때에도 하나님의 영광과 주변 사람들의 덕을 위하여 살고 내가 죽은 후에도 내 믿음과 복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을 미쳐야 하는 것입니다.
돌이켜보면 유다는 이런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기 전에 실로 놀라운 기회와 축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12명 제자 중에 하나로 예수님의 직접적인 선택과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3년 동안 예수님을 직접 따라다니면서 귀한 꿀맛 같은 교훈과 기적과 능력을 모두 체험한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 그 이름의 뜻은 찬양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면 좋았을까요? 그런데 유다는 이름값을 전혀 하지 못한 인물이 되었고 축복으로 시작했다가 마지막 저주로 끝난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단테가 쓴 신곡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 가룟 유다가 지옥의 맨 밑바닥에 떨어져 가장 고통스러운 환경에 놓여있는 장면이 묘사됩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런 비참한 유다의 죽음을 보면서도 나는 이러지 말아야지, 나는 끝까지 예수님을 배반하지 말아야지 마음에 결단하시고 우리가 살아생전 하나님의 칭찬받는 믿음 생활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밑에 있는 본문 6절과 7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아멘. 대제사장들이 그 돈을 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성소에 두는 것이 옳지 않다. 그렇게 말한 대제사장들의 이전의 행태도 정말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보통 물건을 판 값이 아니라 예수님의 목숨 피를 판 돈이기 때문에 핏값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리고 그 핏값으로 밭을 샀기 때문에 그 밭도 피밭이라고 불리어졌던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필요한 물질 생활을 어떻게 영위합니까? 하나님이 복주시는 귀한 물질 생활, 남이 보든지 다른 제3자 하나님이 보실 때에도 칭찬받는 물질 생활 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가룟 유다가 악한 목적으로 취득한 그 은 30, 결국 하나도 쓰지 못하고 결국 그 돈 때문에 죽고 말았던 것입니다. 토기장이의 밭 전승에 의하면 이곳은 예루살렘의 남쪽 힌놈의 골짜기 언덕에 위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별명이 있는데 악한 회의의 언덕, 악한 회의의 언덕이라고 불렸던 것입니다. 여하튼 우리 성도님들이 살아가는 가정과 직장과 사업터, 걸어가는 모든 땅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마지막 본문 9절과 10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9절과 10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아멘. 마태복음은 제자 마태가 기록한 복음서입니다. 그런데 선지자 예레미야가 아니라 스가랴서 11장에 이 구절이 나오고 그 구절을 인용한 것입니다. 아마도 마태 저자가 스가랴와 예레미야의 단편의 예언을 기억하고 있다가 희미한 기억에 의지하여 적고 아마 실수로 하였던 것 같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사소한 이런 오류 때문에 성경 전체를 부정하는 것은 큰 잘못입니다. 아무리 사람이 잘나도 하나님 앞에 죄인이며 하나님 앞에 실수했다는 것을 인정하면 이것도 믿음으로 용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번 주 고난주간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전에 가룟 유다가 먼저 불행한 죽음을 맞은 모습을 말씀드렸습니다. 가룟 유다의 죽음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첫째, 우리는 우리 자신의 분명한 신앙 고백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 옆에 있어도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진심으로 신앙 고백하지 않았던 가룟 유다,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까? 둘째, 우리는 함부로 돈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돈궤를 맡을 때에도 도둑이 되고 말았습니다. 셋째, 우리는 회개할 기회가 있을 때에 미루지 말고 먼저 회개하여 미리 살 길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가룟 유다가 죽기 전에 그 앞에 살할 기회가 많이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하튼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은 정해진 대로 십자가에 묵묵히 길을 갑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는 스스로 불행한 길을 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 사순절을 보내는 동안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주변 인물들의 모습을 보면서 나 자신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십자가 신앙으로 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적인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룟 유다의 배신과 죽음을 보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간 고난 주간을 맞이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그 죽음이 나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12명 제자 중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하여 결국 비참한 죽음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인간, 실수하는 인간 용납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나를 용납하시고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여, 나의 믿음을 긍휼히 여겨주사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나의 연약한 마음을 굳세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여, 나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여 나를 지켜 주옵소서. 이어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 교회를 지켜주옵소서. 담임 목사를 지켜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 직장과 사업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우리 온 나라 죄악이 많이 있지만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몸이 아픈 환자들의 건강을 위하여, 전쟁의 땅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위하여, 튀르키예 시리아 지진의 회복을 위하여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고난주간을 보내는 동안 우리 당정만안교회를 지켜주옵소서. 악한 영, 악한 사람들의 방해를 받지 않게 막아주옵소서. 담임 목사를 지켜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 직장과 사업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는 삶의 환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길을 가면서도 밥을 먹으면서도 잠을 자면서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온 나라 대한민국 안에 죄악이 많이 있지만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이 나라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환자들 있사오니 오늘도 새 힘을 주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아픈 곳 병든 곳 연약한 곳 주의 능력으로 고쳐 주시옵소서. 전쟁의 땅 우크라이나 주여 전쟁이 끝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위로하여 주옵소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튀르키예 시리아 땅의 지진의 큰 고통 하나님의 능력을 회복시켜 주시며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을 맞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이 나를 살린 것을 믿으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룟 유다의 배신과 죽음을 보면서 끝까지 이 땅을 사는 동안 포기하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 우리 교회를 지켜주옵소서. 담임 목사를 지켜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 직장과 사업들을 돌보아 주시옵소서. 몸이 연약한 환자들이 있사오니 오늘도 아픈 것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사람이 줄 수 없는 치유와 새로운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의 땅 우크라이나 내 이제는 전쟁이 끝나게 하시고 또한 튀르키예 시리아 땅의 지진의 고통이 임했으니 하나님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며 사람들의 영혼이 이 큰 고통을 당할 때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구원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교회 앞 오다니는 많은 불신 영혼들이 있사오니 우리 교회를 보면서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기도의 응답과 천국의 힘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이 힘든 세상 때마다 일마다 도와주시는 성령님의 위로와 교통과 충만하심이 날마다 하나님을 찾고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 직장과 사업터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속 개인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겠습니다.